오늘 진도는 경추. <clears throat> 교재는 이제 139페이지 보면 <clears throat> 경추는 7마디, 그리고 cervical 해서 약어로 이제 C로 표기한다. 네. 그래서 경추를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이 있었죠. 이때 우리가 좀 구분해 볼 것은 경추 1, 2번하고 그 나머지 3번부터 7번까지는 구조와 기능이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. 특히 경추 1번, 경추 2번은 늘 쉽게 표현하자면 고속도로의 톨게이트와 같은 곳이다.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정보전달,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운동신경, 여기를 우리가 오고 갈 때 1, 2번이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부위예요. 그래서 이 부위는요, 어디가 아프든 간에 어느 부위에 기능이 떨어졌든 간에 기본적으로 봐줘야 될 곳들이에요. 인체 전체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곳 중에 한 부분입니다. 그럼 반대로 얘기해보면 그렇게 중요한 곳을 우리가 잘못 교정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? 더 악화시키겠죠. 그래서 1, 2번은 정말 중요한 부위만큼 검사도 신중하게, 교정도 정교하게 하셔야 돼요. 해부학적으로도 그쪽이 아주 복잡해요. 그래서 1, 2번이 고장이 나면 내려가는 거 하행로 신경, 올라가는 거 상행로 신경, 그러니까 descending, ascending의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특별히 뭐 다치지도 않았는데 기능이 자꾸 약해지는 거예요. 여기에 고장나면. 네. 자, 이런 고장이 어떤 문제를 유발하냐면 이 몸에서는 예를 들어서 5만큼 아픈데 딱 갔더니 여기에서 이 정보 전달 체계가 깨지면요, 5만큼 전달되는 게 아니라 보다 더 또는 보다 적게 뇌로 전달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럼 뇌 입장에서는 들어온 만큼의 운동을 내려보내죠. 7이 들어왔으면 7만큼 다시 어떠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운동 명령을 내려보내요. 3이 들어오면 3만큼 하겠죠. 그럼 얘 입장에서 보세요. 5만큼 전달을 했는데 갑자기 7만큼 뭔가 확 내려오면 얘 입장에서 보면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. 과활성화되는 것이고, 5만큼 보냈는데 3만큼 보냈어. 그럼 뭐예요? 기능이 3만큼 좋아지고 2만큼은 저하된 상태로 계속 머물 수 있잖아요.
이러면 뭔가 몸의 균형이 회복이 되지 않고 자꾸 뭔가 과활성화 아니면 저하된 상태로 몸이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C1번, C2번이 몸 전체에 주는 영향은 그 어느 것보다도 크다. 특히 요 1, 2번은 턱관절과 더불어서 요 하행로 신경, descending의 원인 제공이 제일 많은 곳이에요. 그렇게 올라오는 상행로 신경, 여기는 어떤 게 제일 영향을 많이 주는 구조냐면 발바닥. 그래서 우리가 몸 전체로 보면 여기를 잘 풀고 발만 잘 조절해줘도 descending, ascending의 기능들이 훨씬 좋아질 수 있죠.